사랑아. 아빠? 아빠 하니까 오빠 쳐다본다. 사랑아. 엄마?
아빠.
아빠 어딨어? 어머, 신기해. 사랑아. 사랑아. 뽀뽀 언니 어딨어? 뽀뽀 언니. 뽀뽀 언니 어딨어? 뽀뽀 언니. 오빠 여기 가 있어봐. 사랑아. 자. 사랑아, 아빠 어딨어? 아빠? 아빠. 류사랑, 아빠 어딨어요? 아빠. <laughs> 사랑아, 아빠 어딨어?
<laughs> 확실히 알아보네.
<laughs> 오빠, 그럼 오빠 여기 있어봐. 사랑아, 엄마. 엄마. 사랑아. 사랑아, 아빠 어딨어? 아, 오빠 여기 있어봐, 여기. 사랑아. 류사랑, 아빠 어딨어, 아빠? 아빠 어딨어? 오빠 다리 너무 야하게 나와. <laughs> 저기 서 있어. 어. 사랑아, 아빠 어딨어, 아빠? 류사랑. 류사랑, 아빠 어딨어, 아빠? 사랑아. 아빠 어딨어? 아빠? 아빠 어딨지? 사랑아, 아빠 어딨지? 아빠. 응, 아빠 어딨어요? 아빠 어딨어요? <laughs> 신기하다. <laughs> 오빠 여기 있어봐. 사랑아. 아빠 어딨어? 아빠. 아빠 어딨지? 아빠 거기 있어. 오빠 여기 있어봐. 저기 여기 있어봐. 사랑아, 엄마, 엄마. 엄마 어딨어요? 엄마. 류사랑.
I love you, the way you smile, it makes my world shine. Every time you are around.
Makes me happy and I don't know why. So we go, go, go with the rhythms we show. We're free to love and are feeling our souls. But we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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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don't know where we go. Then I think of you and I sing this song. Singing, oh.